왠지 오랜만에 밭에 들렀다. 배추가 열심히 자라고 있긴 한데 과연 김장할 수 있을 정도로 배추의 속이 찰지 의문이다. 갑작스러운 추위가 당혹스럽다. 아빠 말로는 겉절이 정도 해먹을 수 있을 거라고 한다. 대추나무에는 먹을 것보다 떨어진 것들이 훨씬 많았다. 더 이상 새로운 대추가 달리진 않을 것이다. 남아있는 대추들을 열심히 따먹었는데 정말 맛있었다.
아, 배고파.
하지만 배고픔을 달래주진 못했다. 뼈다귀 해장국을 먹었다. 서울에 있는 동생이 이사를 하면서 세탁기를 가져오게 됐다. 마침 필요하던 참에 잘됐다. 우선은 화장실 청소가 급했다. 락스를 진하게 타서 온 천지에 발라줬다. 수도꼭지에 달라붙어 있던 때들도 철수세미로 벗겨졌다. 우리 집에서는 잘 하지 않는 화장실 청소였다. 이 영상을 보는 엄마가 서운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엄마가 나보다 화장실 청소를 훨씬 더 잘한다. 무슨 일이든지 잘하는 사람이 하면 더 좋은 거 아닌가? 아빠는 현관문을 맡았다. 바닥에 콘크리트를 깨부수고 문과의 마찰을 없애줬다. 화장실 청소를 마쳤다. 휴지에 락스를 듬뿍 묻혀서 거울 테두리에 때에 붙여두었다. 아빠도 현관문을 고쳤다. 큰 방에 등을 달았다. 등이 생각보다 컸지만 큰 방이 감당하기에 큰 무리가 없었다. 작은 방에서도 작은 공사를 했다. 쓰기 어려운 옷장을 빼는 일이었다. 통째로 나가기가 어려워서 결합되어 있는 못들을 다 제거하고 분리한 뒤에 옷장을 빼냈다. 작은 방이 더 이상 작은 방이 아니게 됐다. 충분히 넓어 보였다. 시멘트가 드러난 벽은 나름의 조치를 취해줄 예정이다. 하루 동안 진행된 작은 공사들을 마치고 아빠랑 돼지갈비에 소주를 마셨다. 오늘은 아빠랑 빈집에 가서 참 많은 일을 했다. 그랬다.